상법 회사편 제4장 주식회사 제7절 회사의 회계 제446조의 2 회계의 원칙. 회사의 회계는 이 법과 대통령령으로 규정한 것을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공정하고 타당한 회계 관행에 따른다. 제447조 재무제표의 작성. 제1항 이사는 결산기마다 다음 각 호의 서류와 그 부속 명세서를 작성하여 이사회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1. 대차대조표. 2. 손익계산서. 3. 그 밖에 회사의 재무상태와 경영성과를 표시하는 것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서류. 제2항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회사의 이사는 연결재무제표를 작성하여 이사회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제447조의 2 영업보고서의 작성. 제1항 이사는 매 결산기에 영업보고서를 작성하여 이사회의 승인을 얻어야 한다. 제2항 영업보고서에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영업에 관한 중요한 사항을 기재하여야 한다. 제447조의 3 재무제표 등의 제출. 이사는 정기총회 회의의 6주간 전에 제447조 및 제447조의 2의 서류를 감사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제447조의 4 감사보고서. 제1항 감사는 제447조의 3의 서류를 받은 날부터 4주 내에 감사보고서를 이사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제2항 제1항의 감사보고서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적어야 한다. 1. 감사 방법의 개요. 2. 회계장부에 기재될 사항이 기재되지 아니하거나 부실 기재된 경우 또는 대차대조표나 손익계산서의 기재 내용이 회계장부와 맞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그 뜻. 3. 대차대조표 및 손익계산서가 법령과 정관에 따라 회사의 재무상태와 경영성과를 적정하게 표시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 뜻. 4. 대차대조표 또는 손익계산서가 법령이나 정관을 위반하여 회사의 재무상태와 경영성과를 적정하게 표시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그 뜻과 이유. 5. 대차대조표 또는 손익계산서의 작성에 관한 회계 방침의 변경이 타당한지 여부와 그 이유. 6. 영업보고서가 법령과 정관에 따라 회사의 상황을 적정하게 표시하고 있는지 여부.
7. 이익잉여금의 처분 또는 결손금의 처리가 법령 또는 정관에 맞는지 여부. 8. 이익잉여금의 처분 또는 결손금의 처리가 회사의 재무상태나 그 밖의 사정에 비추어 현저하게 부당한 경우에는 그 뜻. 9. 제447조의 부속 명세서에 기재할 사항이 기재되지 아니하거나 부실 기재된 경우 또는 회계장부, 대차대조표, 손익계산서나 영업보고서의 기재 내용과 맞지 아니하게 기재된 경우에는 그 뜻. 10. 이사의 직무수행에 관하여 부정한 행위 또는 법령이나 정관의 규정을 위반하는 중대한 사실이 있는 경우에는 그 사실. 제3항. 감사가 감사를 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사를 할 수 없었던 경우에는 감사 보고서에 그 뜻과 이유를 적어야 한다. 제448조 재무제표 등의 비치 공시. 제1항 이사는 정기총회 회일의 1주간 전부터 제447조 및 제447조의 2의 서류와 감사 보고서를 본점에 5년간, 그 등본을 지점에 3년간 비치하여야 한다. 제2항 주주와 회사 채권자는 영업시간 내에 언제든지 제1항의 비치 서류를 열람할 수 있으며 회사가 정한 비용을 지급하고 그 서류의 등본이나 초본의 교부를 청구할 수 있다. 제449조 재무제표 등의 승인 공고. 제1항 이사는 제447조의 각 서류를 정기총회에 제출하여 그 승인을 요구하여야 한다. 제2항 이사는 제447조의 2의 서류를 정기총회에 제출하여 그 내용을 보고하여야 한다. 제3항 이사는 제1항의 서류에 대한 총회 승인을 얻은 때에는 지체 없이 대차대조표를 공고하여야 한다. 제449조의 2 재무제표 등의 승인에 대한 특칙. 제1항 제449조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정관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제447조의 각 서류를 이사회의 결의로 승인할 수 있다. 다만 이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요건을 모두 충족하여야 한다. 1. 제447조의 각 서류가 법령 및 정관에 따라 회사의 재무상태 및 경영성과를 적정하게 표시하고 있다는 외부 감사인의 의견이 있을 것. 2. 감사. 감사위원회 설치 회사의 경우에는 감사위원을 말한다. 전원의 동의가 있을 것. 제2항 제1항에 따라 이사회가 승인한 경우에는 이사는 제447조의 각 서류의 내용을 주주총회에 보고하여야 한다. 제450조 이사 감사의 책임 해제. 정기총회에서 전조 제1항의 승인을 한 후 2년 내에 다른 결의가 없으면 회사는 이사와 감사의 책임을 해제한 것으로 본다. 그러나 이사는 감사의 부정행위에 대하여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451조 자본금 제1항 회사의 자본금은 이 법에서 달리 규정한 경우 외에는 발행주식의 액면 총액으로 한다. 제2항 회사가 무액면 주식을 발행하는 경우 회사의 자본금은 주식 발행가액의 2분의 1 이상의 금액으로서 이사회 제416조 단서에서 정한 주식 발행의 경우에는 주주총회를 말한다. 에서 자본금으로 계상하기로 한 금액의 총액으로 한다. 이 경우 주식의 발행가액 중 자본금으로 계상하지 아니하는 금액은 자본준비금으로 계상하여야 한다. 제3항 회사의 자본금은 액면 주식을 무액면 주식으로 전환하거나 무액면 주식을 액면 주식으로 전환함으로써 변경할 수 없다. 제452조부터 제457조의 2까지 삭제. 제458조 이익준비금. 회사는 그 자본금의 2분의 1이 될 때까지 매 결산기 이익배당액의 10분의 1 이상을 이익준비금으로 적립하여야 한다. 다만 준비배당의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459조 자본준비금 제1항 회사는 자본거래에서 발생한 잉여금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자본준비금으로 적립하여야 한다. 제2항 합병이나 제530조의 2에 따른 분할 또는 분할합병의 경우 소멸 또는 분할되는 회사의 이익준비금이나 그 밖의 법정준비금은 합병, 분할, 분할합병 후 존속되거나 새로 설립되는 회사가 승계할 수 있다. 제460조 법정준비금의 사용. 제458조 및 제459조의 준비금은 자본금의 결손 보전에 충당하는 경우 외에는 처분하지 못한다. 제461조 준비금의 자본금 전입. 제1항 회사는 이사회의 결의에 의하여 준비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자본금에 전입할 수 있다. 그러나 정관으로 주주총회에서 결정하기로 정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2항 제1항의 경우에는 주주에 대하여 그가 가진 주식의 수에 따라 주식을 발행하여야 한다. 이 경우 한 주에 미달하는 단수에 대하여는 제443조 제1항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3항 제1항의 이사회의 결의가 있은 때에는 회사는 일정한 날을 정하여 그날의 주주명부에 기재된 주주가 제2항의 신주의 주주가 된다는 뜻을 그날의 2주간 전에 공고하여야 한다. 그러나 그날이 제354조 제1항의 기간 중인 때에는 그 기간의 초일에 2주간 전에 이를 공고하여야 한다. 제4항 제1항 단서의 경우에 주주는 주주총회의 결의가 있은 때로부터 제2항의 신주의 주주가 된다. 제5항 제3항 또는 제4항의 규정에 의하여 신주의 주주가 된 때에는 이사는 지체 없이 신주를 받은 주주와 주주 명부에 기재된 질권자에 대하여 그 주주가 받은 주식의 종류와 수를 통지하여야 한다.
제6항 제350조 제3항 후단의 규정은 제1항의 경우에 이를 준용한다. 제7항 제339조의 규정은 제2항의 규정에 의하여 주식의 발행이 있은 경우에 이를 준용한다. 제461조의 2. 준비금의 감소. 회사는 적립된 자본준비금 및 이익준비금의 총액이 자본금의 1.5배를 초과하는 경우에 주주총회 결의에 따라 그 초과한 금액 범위에서 자본준비금과 이익준비금을 감액할 수 있다. 제462조 이익의 배당. 제1항 회사는 대차 대조표의 순자산액으로부터 다음의 금액을 공제한 액을 한도로 하여 이익배당을 할 수 있다. 1. 자본금의 액. 2. 그 결산기까지 적립된 자본준비금과 이익준비금의 합계액. 3. 그 결산기에 적립하여야 할 이익준비금의 액. 4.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미실현이익. 제2항 이익배당은 주주총회의 결의로 정한다. 다만 제449조의 2 제1항에 따라 재무제표를 이사회가 승인하는 경우에는 이사회의 결의로 정한다. 제3항 제1항을 위반하여 이익을 배당한 경우에 회사 채권자는 배당한 이익을 회사에 반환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 제4항 제3항의 청구에 관한 소에 대하여는 제186조를 준용한다. 제462조의 2 주식배당 제1항 회사는 주주총회의 결의에 의하여 이익의 배당을 새로이 발행하는 주식으로서 할 수 있다. 그러나 주식에 의한 배당은 이익 배당 총액의 2분의 1에 상당하는 금액을 초과하지 못한다. 제2항 제1항의 배당은 주식의 권면액으로 하며 회사가 종류 주식을 발행한 때에는 각각 그와 같은 종류의 주식으로 할 수 있다. 제3항 주식으로 배당할 이익의 금액 중 주식의 권면액에 미달하는 단수가 있는 때에는 그 부분에 대하여는 제443조 제1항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4항 주식으로 배당을 받은 주주는 제1항의 결의가 있는 주주총회가 종결한 때부터 신주의 주주가 된다. 이 경우 제350조 제3항 후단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5항 이사는 제1항의 결의가 있는 때에는 지체 없이 배당을 받을 주주와 주주 명부에 기재된 질권자에게 그 주주가 받을 주식의 종류와 수를 통지하여야 한다. 제6항 제340조 제1항의 질권자의 권리는 제1항의 규정에 의한 주주가 받을 주식에 미친다. 이 경우 제340조 제3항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462조의 3 중간배당 제1항 연 1회의 결산기를 정한 회사는 영업연도 중 1회에 한하여 이사회 결의로 일정한 날을 정하여 그날의 주주에 대하여 이익을 배당, 이하 2조에서 중간 배당이라 한다. 할 수 있음을 정관으로 정할 수 있다. 제2항 중간 배당은 직전 결산기의 대차 대조표상의 순자산액에서 다음 각 호의 금액을 공제한 액을 한도로 한다.
1. 직전 결산기의 자본금의 액. 2. 직전 결산기까지 적립된 자본준비금과 이익준비금의 합계액. 3. 직전 결산기의 정기총회에서 이익으로 배당하거나 또는 지급하기로 정한 금액. 4. 중간 배당에 따라 당해 결산기에 적립하여야 할 이익준비금. 제3항. 회사는 당해 결산기의 대차 대조표상의 순자산액이 제462조 제1항 각 호의 금액의 합계액에 미치지 못할 우려가 있는 때에는 중간 배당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제4항. 당해 결산기 대차 대조표상의 순자산액이 제462조 제1항 각 호의 금액의 한계액에 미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중간 배당을 한 경우 이사는 회사에 대하여 연대하여 그 차액, 배당액이 그 차액보다 적을 경우에는 배당액을 배상할 책임이 있다. 다만 이사가 제3항의 우려가 없다고 판단함에 있어 주의를 게을리하지 아니하였음을 증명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5항 제340조 제1항, 제344조 제1항, 제350조 제3항, 제423조 제1항, 제516조 제2항 및 제516조의 10에서 준용하는 경우를 포함한다. 이하 2항에서 같다. 제354조 제1항, 제458조, 제464조 및 제625조 제3호의 규정의 적용에 관하여는 중간배당을 제462조 제1항의 규정에 의한 이익의 배당으로, 제350조 제3항의 규정의 적용에 관하여는 제1항의 일정한 날을 영업연도 말로 본다. 제6항, 제399조 제2항, 제3항 및 제400조의 규정은 제4항의 이사의 책임에 관하여 제462조 제3항 및 제4항은 제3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중간배당을 한 경우에 이를 준용한다. 제462조의 4. 현물배당. 제1항. 회사는 정관으로 금전 외의 재산으로 배당을 할 수 있음을 정할 수 있다. 제2항 제1항에 따라 배당을 결정한 회사는 다음 사항을 정할 수 있다. 1. 주주가 배당되는 금전 외의 재산 대신 금전의 지급을 회사에 청구할 수 있도록 한 경우에는 그 금액 및 청구할 수 있는 기간. 2. 일정수 미만의 주식을 보유한 주주에게 금전 외의 재산 대신 금전을 지급하기로 한 경우에는 그 일정 수 및 금액. 제463조 삭제. 제464조 이익배당의 기준. 이익배당은 각 주주가 가진 주식의 수에 따라 한다. 다만 제344조 제1항을 적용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464조의 2. 이익배당의 지급시기. 제1항. 회사는 제464조에 따른 이익배당을 제462조 제2항의 주주총회나 이사회의 결의 또는 제462조의 3, 제1항의 결의를 한 날부터 1개월 내에 하여야 한다. 다만 주주총회 또는 이사회에서 배당금의 지급 시기를 따로 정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2항 제1항의 배당금의 지급 청구권은 5년간 이를 행사하지 아니하면 소멸시효가 완성한다.
제465조 삭제. 제466조 주주의 회계장부 열람권. 제1항 발행 주식의 총수의 100분의 3 이상에 해당하는 주식을 가진 주주는 이유를 붙인 서면으로 회계장부와 서류의 열람 또는 등사를 청구할 수 있다. 제2항 회사는 제1항의 주주의 청구가 부당함을 증명하지 아니하면 이를 거부하지 못한다. 제467조 회사의 업무 재산 상태의 검사. 제1항 회사의 업무 집행에 관하여 부정행위 또는 법령이나 정관에 위반한 중대한 사실이 있음을 의심할 사유가 있는 때에는 발행 주식의 총수의 100분의 3 이상에 해당하는 주식을 가진 주주는 회사의 업무와 재산 상태를 조사하게 하기 위하여 법원에 검사인의 선임을 청구할 수 있다. 제2항 검사인은 그 조사의 결과를 법원에 보고하여야 한다. 제3항 법원은 제2항의 보고에 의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한 때에는 대표이사에게 주주총회의 소집을 명할 수 있다. 제310조 제2항의 규정은 이 경우에 준용한다. 제4항 이사와 감사는 지체 없이 제3항의 규정에 의한 검사인의 보고서의 정확 여부를 조사하여 이를 주주총회에 보고하여야 한다. 제467조의 2. 이익공여의 금지. 제1항 회사는 누구에게든지 주주의 권리 행사와 관련하여 재산상의 이익을 공여할 수 있다. 제2항 회사가 특정의 주주에 대하여 무상으로 재산상의 이익을 공여한 경우에는 주주의 권리 행사와 관련하여 이를 공여한 것으로 추정한다. 회사가 특정의 주주에 대하여 유상으로 재산상의 이익을 공여한 경우에 있어서 회사가 얻은 이익이 공여한 이익에 비하여 현저하게 적은 때에도 또한 같다. 제3항 회사가 제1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재산상의 이익을 공여한 때에는 그 이익을 공여받은 자는 이를 회사에 반환하여야 한다. 이 경우 회사에 대하여 대가를 지급한 것이 있는 때에는 그 반환을 받을 수 있다. 제4항 제403조 내지 제406조의 규정은 제3항의 이익의 반환을 청구하는 소에 대하여 이를 준용한다. 제468조 사용인의 우선 변제권, 신원보증금의 반환을 받을 채권, 기타 회사와 사용인 간의 고용관계로 인한 채권이 있는 자는 회사의 총재산에 대하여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다. 그러나 질권, 저당권이나 동산, 채권 등의 담보에 관한 법률에 따른 담보권에 우선하지 못한다.